자, 반갑습니다. 코인왕입니다. 금요일 솔라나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솔라나 차트 보시면, 자, 원래 이 라인을 따라가다가, 이 라인 따라가다가, 자, 여기서 여러분들 지지 구간이 살짝 무너지면서 일단은 요 구간에서 다행히도 지지받고 현재 다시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이 저항대를 완전히 넘어갔을 때 매수가 가능해요. 아니면, 자, 우리가 추격 매수도 생각하셔야 되는데, 자, 이 안전하게 이 저항대를 넘어가서, 자, 매수도 가능합니다. 자, 이 두 군데에서 매수가 가능하다는 거. 자, 그럼 우리가 목표가를 얼마를 설정해야 될까? 과연 올라갈 수 있는 호재는 있을까? 이거 여러분들 잠시 뒤에 제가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 매수를 들어가시려면요, 지금 갑작스럽게 좀 다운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종목들 물려 계신 종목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예 여러분들, 자, 투자금을 좀 지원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따라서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선착순 백 분에 한해서 여러분들, 자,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제가 지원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백 퍼센트. 따라서 옆에 보시는 게 제 계좌고요. 자, 계좌고 한 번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다 송금 드렸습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여러분들 오백만 원 다 받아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께서는요, 연락처 알려드릴게요. 연락처. 자, 공일공, 그 다음에 오사삼사에 육육육구입니다. 여기로 두 글자, 일억이라고 두 글자만 딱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여러분들 오백만 원 지원 드릴 거니까 빨리 받아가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이슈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 여러분들 숨겨진 호재가 뭐가 있을까? 솔라나. 자, 첫 번째는요, 스팟솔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입니다. 제도권 유입. 자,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 좀 주가 상승을 올릴 수 있는 요인이에요. 지금요, 어, 에스이씨에서요, 아시다시피, 자, 이티에프 상장 승인 절차를 간소화시켰, 간소화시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또 여러분들 주가 상승을 올릴 수 있는 요인이다. 자, 생태계 확장 및 프로젝트 유입, 뭐 기술 업그레이드 성능 확장, 기관 보유 법인 채택 증가, 이런 부분들도 좀 이제 좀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거시 및 제도 변화, 암호화폐 생태계 흐름. 자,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여러분들 좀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이고, 지금 다운되는 건요, 미국과 중국과의 무역 갈등 때문에 사실 지금 계속 다운됐다가 어쨌든 여러분들 이런 이슈가 다시 나올 겁니다. 예, 에스이씨의 승인 절차 간소화라든가 아니면 자, 비트코인이라든가 여러분들 금, 은 이런 안전자산 쪽으로의 어떤 자금이 몰릴 가능성. 왜? 경제 위기이기 때문에 미국이. 예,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은 밈코인, 알트코인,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 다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이 다시 끌어올려줄 수 있는 상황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목표가는 여러분들 얼마를 설정을 해야 되냐? 이거는요, 사실 뭐가 필요하냐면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들. 자, lockup 일정과 lockup 해제 일정이 필요해요. 자, 이거에 따른 보고서를요, 제가 여러분들 다 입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를 여러분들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 드리려고 해요. 또한 lockup 일정과 lockup 해제 일정이 담긴 자, 솔라나에 대한 전략 대응책까지도 제가 여러분들 다 마련을 해놨기 때문에 자, 이것 또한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좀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다 받아가세요. 자, 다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 lockup 일정, lockup 해제 뭔가 설명을 좀 드리자고 하면요. 자, 그럼 과연 이 lockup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겁니다. 자, 말 그대로 여러분들 잠금장치를 걸어 놓는다는 건데, 누구의 잠금장치를 걸어 놓냐면요, 기관을 포함한 대주주의 물량을 잠금장치를 걸어놔요. 왜 걸어놓냐면요, 물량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단기간에 물량을 쏟아내버리면요, 자, 소액주주가 여러분들 엄청나게 피해를 많이 봅니다. 이러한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 일 년 정도 대주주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나서 일 년 정도는요, 매도를 못하게끔 lockup을 걸어놓습니다. 자, 그러면 lockup이 걸린 기간 동안에는 우상향으로 계속 올라와요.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일 년이 지나면은 이제 lockup이 해제가 되겠죠. 그때부터 급락이 시작돼요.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요, lockup이 걸린 시점부터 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 lockup이 해제되는 시점부터 고점이라고 보시면 된다. 그러면 우리는요, 어, lockup이 시작되는 시점부터 해제되는 시점까지 그 일정 두 개만 알면요, 엄청나게 큰 수익을 계속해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요게 여러분들 lockup 일정이 담긴 보고서입니다. 보고서고요. 밑에 보시면 자, 세력 매수가, 그죠? 세력 매수가, 그 다음에 매도가, 그 다음에 추가 매수가가 공개가 되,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하실 거 뭐냐면요, 매도만 잘 하시면 돼요. 자, 매도만 잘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자, 이것처럼, 이런 것처럼 계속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lockup 일정과 lockup 해제 일정의 보고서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 대응 자료집을 만들어 놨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이 보고서와 그 다음에 이 대응 자료집을 자, 받아가시겠다. 그럼 여러분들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 있죠? 여기 전화번호 있습니다. 자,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문자로 일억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두 글자만. 그럼 제가 여러분들 바로 문자로 자, 보고서와 대응자료집을 보내드릴 거니까 자, 빨리 여러분들 수익 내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제가 저희 회원분들 같은 경우 어, 보시다시피요. 자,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했는데 요거 수익률 달성하는데 여러분들 삼 개월 걸렸습니다. 자, 그래서 삼 개월 만에 이렇게 수익률을 달성했고, 지금 현재 저희 회원분들하고 이런 종목들 자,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요, 여러분들이 저를 좀 일찍 만나셨더라면 제가 단기간에 이 정도 사이즈의 수익을 좀 드렸을 건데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어, 지금 뭐 한 삼 개월 정도면요, 자, 충분히 이 정도 사이즈 수익률 가능하고요. 그리고 자, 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수익률이 가능하다. 그럼 빨리 동참하셔갖고 빨리 여러분들 수익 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투자지원금 제가 오백만 원 여러분들 지원해드리고요. 자, 이 오백만 원 가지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일억을 만들었습니다. 일억을 만들었고, 자, 일, 이, 삼 기는 벌써 다 끝났어요. 그래서 요게 여러분들 삼 기 회원분들이 이제 달성이 끝났다고 해서 저한테 감사 메시지를 엄청나게 보내주셨는데, 자, 생각보다 일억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 이번에 집 사는데 큰 보탬이 됐습니다. 사 기도 같이 하고 싶어요. 어, 일억이라니 속는셈 치고 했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등등등 해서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샘플로 몇 분만 보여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한 가지 제가 드릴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캘린더입니다. 자, 그냥 캘린더가 아니라 일정이 다 나와 있는 그런 캘린더고요. 어, 세력들에게 매달 제가 이 캘린더를 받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날짜에 이런 이슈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관련 종목 미리 선점해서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캘린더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말씀드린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따라서 정리를 좀 해드리자라고 하면요. 자, 일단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요. 자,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오백만 원으로 여러분들, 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사 기 여러분들 빨리 동참하시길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무료 추천 드릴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중장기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릴게요. 무료입니다. 그리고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대공개할 겁니다. 결국 이 비법이라는 건 특급 정보를 가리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받을 수 없는 특급 정보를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무료로 다 오픈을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앞에 이제 오백만 원 투자지원금, 그 다음에 락업 일정과 락업 해제 일정이 담긴 보고서, 그 다음에 이 보고서를 통해 만든 전략 대응책 다 여러분들 무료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캘린더, 그쵸? 예. 자, 여러분들 다 무료예요. 다 받아가세요. 다 받아가셔갖고 빨리 수익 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요. 여러분 그동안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를 만난 것 자체가요. 자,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거는요. 다시 한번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고요. 어, 다음 종목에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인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